안녕하세요. 와하, <laughs> 네, 와인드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네요. 아, 십이월 달 진짜 저희 뭐 많은 컨텐츠들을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달인데요. 또 오래간만에 좀 돌아온 저희가 진행하는 브랜드의 어떤 한 시즌 컬렉션 제품을 좀 소개하려고 카메라 앞에 섰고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되게 좋아하시는 어, 듀펠센터에서 진행하는 브랜드인 hgs 홈그로운 서플라이 이십삼 년도 에프더블유 제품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럼 과연 제가 어떤 제품을 갖고 왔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Let's go! <laughs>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홈그로운 서플라이의 트리스씨라는 셔츠 라인입니다. 네, 앞면과 뒷면 보시면 네, 이런 느낌이고요. 어, 자세히 보시면 스트라이프 이제 패턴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 앞에서 보시면 베이지 컬러가 사이드로 들어가 있고 이제 좀 더 진한 브라운 컬러가 중앙에 들어가 있는 독특한 이제 패턴인데, 보시면 앞에 또 이렇게 포켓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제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은 또 제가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이 스트라이프 이 포켓과 맞추는 네. <laughs> 이런 거 아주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맞춰주셨고 <laughs> 여기 밑에 이제 홈그로운 서플라이 라벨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라벨이 그 이제 앞으로 소개해드릴 다른 제품에도 조금 조금씩 되게 디테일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면 보시면 바로 이렇게 또 독특한 덧댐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사이드 라인, 그리고 셔츠 버튼이 이렇게 또 셔츠의 컬러와 마찬가지로 약간 아이보리빛으로 좀 통일감을 이루고 있어요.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이고요. 네, 미디움 사이즈 실루엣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도 살펴볼게요. 네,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 바로 이 재키라는 자켓입니다. 네, 앞면과 뒷면 보시면 이렇게 네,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스포츠 자켓, 스포츠 코트의 형태를 띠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이렇게 스탠드 카라로 연출해서 지금 옷걸이에 걸어놨잖아요. 네, 요렇게도 착용이 가능하시고, 요거는 마치 컨버터블 제품처럼 이렇게 눕혀서 네, 일반적인 네, 스포츠 자켓의 형태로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로고, 라벨이 이렇게 또 뒤쪽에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런 것도 되게 귀여운 디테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팔 쪽 보시면은 그냥 버튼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은 뭐 소매가 너무 길거나 하시면 조금 이제 수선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유동성이 있겠죠. 네, 그리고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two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이제 자켓 컬러와 잘 은은하게 잘 맞는 그런 버튼 컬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쌈솔로 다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 되게 내구성도 탄탄하고요. 딱 봤을 때 되게 심미적으로 깔끔하다는 인상을 주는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이고요. 네, 미디움 사이즈 실루엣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키 제품과 셋업으로 활용이 가능한 소닉 A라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면과 네, 뒷면 보시면 네, 이런 느낌이고요. 일단 셋업으로 나오는 팬츠들, 어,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약간 정말 셋업으로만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많은데, 요 소닉 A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한, 바지 자체로도 독특한 디테일이 많아요. 일단 저기 보시면 여기 <laughs> 전면에 버튼 옆에 바로 이 네, 벨트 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특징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 여기에 빠텍이 이렇게 디자인적 요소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리고 뒤에 보신 김에 이 입술 주머니랑 이 라벨까지도 여기도 굉장히 탄탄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오래 입어도 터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adjust 역시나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어, 본사에 있는 상품 설명으로는 이 adjust를 조임으로써 high, middle, low 이런 방식으로 또 연출하시는 거를 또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풀어보면 네, 앞쪽은 지퍼 플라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안감도 재봉이나 이런 것도 되게 깔끔한 네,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파이핑 처리되어 있는 이런 부분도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이고요. 네, 미디움 사이즈 실루엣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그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 바로 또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키 이 모델인데요. 네, 앞면과 네, 뒷면 보시면 네, 이렇게 사실 앞에 설명한 제품이 이제 간절기에 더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한다면 요 이제 트위드로 되어 있는 제품은 역시나 이제 동계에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요. 마찬가지로 패턴은 이제 동일한 패턴을 사용했고요. 어, 원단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트위드 원단에 이 홈스펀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실들이 이렇게 껴있는 듯한 느낌을 마치 데님의 냅 원단 같은 느낌을 주는 독특한 원단을 사용했고요. 앞에 보시면 이 포켓과 이 포켓 요 라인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디테일은 이렇게 깔끔하게 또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에서 설명을 못 해드렸던 이쪽 요런 라벨들도 굉장히 뭔가 입을 때 탁 펼쳐지면서 되게 또 귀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뒷면에 역시나 이렇게 네, 목 쪽에는 이렇게 라벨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사이즈 요거는 조금 오버하게 입어봤습니다. 라지 사이즈이고요. 네, 라지 사이즈 실루엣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네, 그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 바로 어, HGS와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의 콜라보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네, 앞면과 뒷면 보시면 네, 이런 모습이고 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shaggy dog 니트, 네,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와 어, 홈그라운드 서플라이의 콜라보 모델인데요. 어, 원단에서 뭐 주는 느낌은 이제 기존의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와 이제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는데 여기에 이제 독특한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어, 옷의 핏의 패턴을 이제 에이치지에스만으로 재해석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고, 기존의 제품보다 기장은 조금 줄였고요. 그리고 품은 조금 더 넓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이고, 역시나 이 원단에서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좀 독특하죠. 따뜻해 보이고 이 쉐기독 특유의 네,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뒷면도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 생각보다 도톰하기 때문에 겨울 시즌에 뭐 이너로 딱 입기 되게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 라지 사이즈이고요. 라지 사이즈 실루엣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네, 그 다음은 이쪽으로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 바로 이 홈그라운드 서플라이 재키 오라는 제품이고요. 네, 앞면과 뒷면 보시면 이렇게. 요거는 영국군의 이제 프리마로프트 써멀 자켓을 이제 에이치지에스만의 재해석을 통해서 네, 만든 제품인데, 어, 그 디자이너 실장님께서 뭐 그 기록해 두신 글들을 보면 뭐 군복에서 모티브를 따오는 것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군복은 데일리로 입기가 확실히 좀 너무 무겁고 불편한 부분이 많잖아요. 그런 걸 굉장히 캐주얼하게 재해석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역시 이 프리마로프트 제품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지퍼를 이렇게 열어봤을 때 네, 안감은 요렇게 자세히 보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쪽이 굉장히 미세한 ripstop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방풍이 들어가 있는 이제 나일론 소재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생각보다 보온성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 쪽에도 플리스 소재를 대서 따뜻하게 또 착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아까 그 셔츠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또 덧댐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일단 제가 이 자켓을 가지고 온 거는 무엇보다도 색감이었는데요. 색감이 약간 보라색과 좀 블루가 섞여 있는 듯한, 물감으로 그게 섞여 있는 듯한 굉장히 독특한 네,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색이 들어가는 부분은 또 블랙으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되게 또 차분한 느낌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 요즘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고요. 미디움 사이즈 실루엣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홈그라운드 서플라이 코트를 갖고 왔습니다. 네, 앞면과 네, 뒷면 보시면 네, 요렇게. 요거는 제가 이제 브랜드 진행하면서 원래 코트 라인을 오더를 진행을 안 했었었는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찾아주셔서 뒤늦게 또 이렇게 바잉을 했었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일단 원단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트위드 원단은 이탈리안 울 원단을 써서 굉장히 두껍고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버튼을 열어보면은 안감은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역시나 이쪽 비조 디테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칼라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도 네, 이제 따뜻하게도 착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역시나 이렇게 목 라인에 밑에 이렇게 라벨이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리면은 당연히 이제 가려지겠죠. 네. 그리고 패턴도 굉장히 특이한데요. 이게 뒤, 뒤에서 먼저 보시면 이렇게 레글런 패턴을 띄고 있잖아요. 근데 또 이제 앞에서 보시면 어깨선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멀하게도 연출이 가능하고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가능한 코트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사선에 있는 주머니 이쪽 안도 굉장히 깊기 때문에 좀 다양한 소지품들을 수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실제로 저도 입어봤는데 굉장히 따뜻하고 두껍고 좋더라고요. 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얘도 미디움 사이즈 착용하고 있고요. 네, 실루엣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 살펴볼게요. 네, 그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 바로 요 에이원 자켓을 갖고 왔는데요. 앞면과 네, 뒷면. 홈그라운드 서플라이는 파일럿 자켓이라고 이제 표현이 돼 있기도 한데, 요거는 뭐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여성용 제품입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거의 처음으로 여성용 제품 설명하는 것 같은데, 그 배우 신다은님과 이번에 콜라보해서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을 또 이렇게 만든 라인이 있는데 거기서 두 제품을 갖고 와봤어요. 네, 바로 이게 그 두 개 중에 하나인 파일럿 자켓이고, 버튼 열어보면은 안감은 이런 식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안감이 덧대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설명을 드리면 일반 그 에이원 자켓을 모티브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이제 남성들이 입는 에이원 자켓을 좀 더 캐주얼하게 재해석한 뒤에 약간 여성분들이 입을 수 있게 은은한 느낌으로 풀어낸 제품이라는 설명이 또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실제로 뭐 제가 착용은 못하겠지만 모델 이제 샷으로 대체를 할 테니까 네, 그렇게 사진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이쪽 뒤쪽에도 이렇게 덧댐 디테일과 라벨이 이렇게 뒤에 달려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장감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되게 좀 귀엽고 어떻게 보면 또 되게 멋있게 네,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요것도 착용샷은 네, 지금 첨부를 해드리니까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살펴볼게요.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HGS의 모터보이 코트인데요. 네, 앞면과 뒷면 보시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앞서 설명한 제품과 동일하게 여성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제가 이번 시즌 룩북 보면서 굉장히 되게 마음에 들었었던 네, 그런 제품이기도 하죠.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게 스웨덴의 모터사이클 병사들이 입던 이제 코트를 재해석해서 만든 건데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뒤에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중앙에 어, 재봉선과 함께 연출이 되어 있는데, 일단 전면에 이런 포켓들과 이런 이걸 펼쳐볼게요. 다양하게 또 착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잠궈서 입었을 때랑 버튼이 이렇게까지 달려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도 이제 사실 이게 숨겨져 있었던 거죠. 열면 이렇게 버튼이 또 나옵니다. 네, 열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또 열어서 칼라를 이렇게 또 열어서 연출을 할 수도 있고요. 뭐 닫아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고, 일단 굉장히 크롭한 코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 입었을 때 굉장히 좀 제 생각에는 좀 귀엽게 연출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원단 자체도 굉장히 좀 헤비하기 때문에 어, 한겨울에도 충분히 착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코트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얼굴이 되는 이 코트에 부착되어 있는 버튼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디자인적인 특징이 있고, 카라를 올렸을 때 이쪽에 또 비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또 닫아서 또 연출할 수 있는, 네, 좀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역시나 그 신다은님이 입고 있으신 이 사진을 첨부할 테니까 실루엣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제품을 또 이렇게 확 봐봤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에이치지에스는 딜러 샵, 이제 판매하는 샵이 이제 그 장안평에 있는 듀펠센터와 저희만 지금 오프라인에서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쇼룸에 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편하게 그냥 입어보러 방문해 주셔도 되니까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와바이고요. <laughs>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